화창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내일은 초여름만큼 기온이 올라 덥겠습니다. 피부에 해로운 자외선도 매우 강하게 내리쬐겠는데요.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기 때문에 옷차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맑은 날씨 속에 대기는 점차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대구를 비롯한 경북 중남부 지역에는 건조특보가 발효 중인 만큼 화재 예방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기온입니다. 서부 지역의 아침 기온 김천이 육 도, 구미와 칠곡은 십 도로 오늘보다 삼 도가량 높겠고요. 낮 기온은 칠곡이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중부 지역 봉화의 아침 기온 오 도까지 내려가지만 낮에는 이십오 도, 대구는 이십팔 도로 덥겠습니다. 동부 지역 경주의 아침 기온 구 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이십구 도까지 치솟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에는 삼십 도 안팎의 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